혹시 조용하면서도 편안한 작업 환경을 원하시나요? 맥스틸 무소음 버티컬 무선 마우스 GM-WEM100은 바로 그런 여러분을 위해 탄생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이 마우스는 일반 마우스와 달리 클릭 소음을 최소화하여 조용한 사무실이나 집에서도 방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목의 피로를 덜어주며 무선 연결로 깔끔한 데스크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부드러운 움직임과 안정적인 성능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어 업무 효율과 휴식을 동시에 챙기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조용하고 편리한 마우스를 찾고 계신다면 맥스틸 무소음 버티컬 무선 마우스가 최적의 선택이 될 거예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